여기는 저희 과 과방입니다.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어서 다는 못 보여드리고 이만큼만. 제 필통. 재수할 때부터 쭉 함께해온 제 필통. <laughs> 꼬질꼬질한 게 <laughs> 몇 년째인 거야?
제 살 때부터 많이
재수 대학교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? 삼, 사 년? 사 년째? 꼬질꼬질. 배고프다. 너 오늘 끝이지? 이제 과방에 저밖에 안 남아서 과방을 살짝 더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는 공부할 수 있는 책상이 있고 과 총회 같은 거 할 수 있는 의자랑 누워서 낮잠 잘 수 있는 여기 이불이 있습니다. 지금은 친구랑 하교 중입니다. 오늘 공연장 아르바이트 면접 가는데 가기 전에 마라탕 먹으러 갑니다. 매운 거 좋아해가지고 삼 단계로 시켰어요. 감사합니다. 네. 남산예술센터가 가깝긴 한데 뭔가 교통이 애매하달까? 예전에 연극 보러 간 적 있었던 데라서 헤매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지금 광화문에서 내려서 시청까지 걸어가고 있는데 어, 오늘 주변이 많이 시끄럽네? 여기가 일민미술관 앞인데 제가 되게 좋아하는 미술관이에요. 근데 지금은 전시 준비 중이고 오늘 날씨가 좋아서 좀 이따가 친구랑 밥 먹고 청계천이나 걸을까 생각도 하고 있고 그 찍으면서 걸어다니는 게 되게 많은 용기가 필요하구나를 체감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 그러면 이제 약속 장소 도착이에요.
원래 이렇게 말하는 거를 잘 못하고 되게 스스로 어색해하는데 특히 좀 이따 친구 만나서 마라탕 얘기할 때 보시겠지만 저는 좋아하는 음식 얘기할 때는 진짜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얘기가 가능하답니다. 이쯤에 있어야 되는데 어딨지? 지도 봐야 돼서 좀 이따 또 돌아오겠습니다. 지금 마라탕 담으러 왔는데 친구가 고맙게도 찍어준다고 해서 마라탕 재료 담는 모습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쯤 되면 너무 많이 담아서 무거워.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. 근데 친구 마라탕 먼저 나와서 친구부터 먹고 저는 아직 제 거 기다리고 있어요. 저는 그 일, 이, 삼, 막 무슨 최고 매운 단계 중에 삼 단계 시켰어요. 약간 맵부심 있는 편. 친구는 마라탕 이 단계 시켰어요. 약간 하수인 편. 개강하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원래 마라탕에 술 먹는 거 별로 막 안 그랬는데 갑자기 맥주가 너무 먹고 싶지만 참았어요. 근데 삼 단계 예상했던 것보다는 약간 덜 매워. 불닭볶음면 정도랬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 응. 이 정도는 마일드하지. 응. 만족스러워? 응, 만족스러워. 아니, 엄마한테 오늘 네 만난다고 했을 때 아, 마라 친구? 이게 너무 웃겨. 오늘 마라탕 입으려고 일부러 어두운 색 옷 입고 앞치마 해도 튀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먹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마라하세요, 여러분. 이제 밥 다 먹고 친구랑 교보문고 구경 갔다가 청계천도 산책하고 그러려고요. 뭔가 아까보다 부은 것 같기도 하고. 진짜 마라탕 아까 뭐 많이 담은 것 같다느니 욕심이라느니 다 먹었어요. <laughs> 다 먹고 하나도 안 남기고 양심껏 국물은 남겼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양이 늘었지? 이게 다 저는 개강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혹시 배불러서 말이 안 나오는 그런 상태 아세요? 제가 지금 그래요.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걷고 말하고 해서 소화시키려고 하는데 진짜 잘 안 되고 옆에 친구랑 저랑 잘 배불러서 계속 학학거리고 있어요. 지금 교보문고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
이렇게 늦게 오는 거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친구는 지금 홍차책 보고 있는데 저도 홍차 좋아해가지고 옆에서 같이 보고 있어요. 내 원픽은 아직 얼그레이다. 좀 이따 홍차 마실까?
그럴까? 아, 이제 글이 나오면 안 읽기 시작한다.
<laughs> 글이 너무 많아서 다시 넣는 거야?
<laughs> 땡스.
놔둘게. 요즘에 시를 좀 많이 읽어서 시집 구경하러 왔는데 이거 두 개 구경하러 왔어. 김혜순 시인 원래 좋아해서 슬픈 치약 거울 그림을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구경했어요. 친구가 지금도 찍어주고 있어요. 너무 고맙다. 이런 시집도 좋아하고 신춘문예? 그런 거 보는 것도 좋아해요. 제목에 끌려서 보면은 약간 내 스타일 아닌데 이런 게 많은데 오히려 약간 뭔가 끌리지 않는 거를 우연히 봤을 때 그게 좋은 게 많았던 것 같아요. 친구랑 북, 북 퍼퓸 시향 중인데 이게 책에도 뿌려도 되고 몸에도 뿌려도 되는 향수인데 이게 이렇게 책별로 어울리는 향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것 같은데 방금 그 맥주 사탕 향 나는 거 무슨 뭐였어?
아, 윤동주.
아, 윤동주 별 헤는 밤. 그, 그건 뭐야?
데미안. 아빠 향수 냄새나.
음, 내 취향 아니다.
응.
커피까지 딱 사가지고 친구랑 청계천 산책하려고 그랬는데 비 와요. 음, 일단 비가 와서 <laughs> 들어가자. 일단은 교보문고 안에 카페에서 얘기를 좀 하다가 아, 원래 일기예보에 비 온다 했었어? 또 나만 바보였구나. 근데 나 지금 이거 찍는 구도 뭔가 되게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몰래 찍는 거 있지? 몰래 숨겨가지고 따지는 구도야, 따지는 구도. 내일도 학교 가야 돼요. 내일도 여섯 시간 행복하다. 공부할 수 있음에 행복합니다. 우리 어차피 조만간 또 보니까. 그래도 헤어지기 싫다. 둘 다 내일 학교도 가고, 학교도 가고, 과제, 과제는 있어?
응.
둘 다 과제도 있고, 저 다음 주에 발표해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아쉽지만 이만 헤어지는 걸로. 다음에 만날 때는 꿔바로우도 시키기로 했어요. 홍송아 집 들어가면 카톡해.
응.
나 여기서 가야 돼. 응. 어, 나 지금 온다. 갈게.
빨리 가.
이번 주 개강하고 일주일 동안 이렇게 브이로그, 일상 브이로그 찍으면서 제 평소 생활 보여드릴 수 있어서 진짜 특별하고 좋았어요. 감사합니다. 앞으로 다른 분들 브이로그도 계속 올라올 예정이니까 많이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고 제 것도 예쁘게 봐주시고 좋아요랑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나중에 또 봐요. 안녕.